안녕하세요. 제주자연초 대표 이영란입니다. 저는 제주도에서 제주의 대표 과일인 감귤 가지고 감귤 발효식초를 빚고 있는데요. 제주도에는 이렇게 감귤이 많은데 왜 감귤 식초는 없을까라는 생각에서 그 전에 제가 전통주를 제가 빚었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아이디어를 얻어서 감귤을 가지고 감귤 발효식초 사업을 하게 된 거고요. 어, 제가 여기 지금 들고 있는 이게 풋귤이라고도 하는 제주 청귤인데요. 요 청귤을 가지고 요 청귤 식초, 제주 청귤초가 예, 탄생되게 되는 겁니다. 이 청귤은 그냥 드시면 정말 좋겠지만 너무 시고 떫고 해서 정말 좋은 성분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드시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청귤의 좋은 성분을 어떻게 하면 오래오래 두고 계속해서 먹을 수 있을까를 연구하다가 제가 이제 발효 식초를 잘 만들기 때문에 요 청귤을 가지고 요 청귤초를 빚게 되었습니다. 청귤 식초는 앞으로 이제 일 년 정도의 시간을 거쳐서 알코올 발효를 하고 또 식초, 초산 발효를 해서 항아리에 앉혀서 빚어서 예, 완성이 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들고 있는 이 청귤초는 예, 올해 딴 청귤이 아니고요. 작년에 딴 청귤을 가지고 빚어서 이렇게 제품화해서 여러분에게 예, 갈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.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주 귤삼익은요, 이름에서도 예, 눈치채셨겠지만 이태리의 발사믹을 모티브로 해서 제주도 감귤을 가지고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이름이 제주 귤삼익인데, 요 귤삼익은 이 요거 한 병을 완성하는데 보통 크기의 귤이 한 스물세 개 정도 되는 착즙의 양을 가지고 그 안에 있는 수분을 날려가면서 발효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요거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식초라서 새콤하고 또 달콤하고 그렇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귤삼익에는 설탕이나 기타 다른 가당이 하나도 되지 않았어요. 귤 자체를 가지고 만든 거고, 귤 자체가 가지고 있는 당분이 그 수분이 날아가면서 이제 진하게 농축이 되다 보니까 달콤새콤한 소스형의 예, 발효식초가 된 겁니다.
이 귤삼익은요, 특별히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샐러드라든가 기타 어떤 야채를 드실 때 그 소스로 활용을 해서 들기름이나 뭐 올리브오일, 그 참기름 같이 섞어서 드레싱으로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색다르게 야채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제주도의 감귤을 소재로 한 대표 발효 기업으로 여러 가지 감귤초와 귤삼익 이런 제품들이 연달아 출시되고 특허도 출원되고 하면서 농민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 도시에 계시는 소비자에게도 깨끗하고 맑은 제주의 자연을 전해드릴 수 있다는 자부심으로 예, 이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